안녕하세요. 진오비 산부인과 원장 심상덕입니다. 먼저 번에는 초음파 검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산부인과에서는 내진 진찰에 대해서, 내진 진찰에 대해서보다 내진이 일어나는 공간인 내진실에 대해서 간단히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내과에 가면은 하얗게 포가 덮인 침대에 누워서 복부 진찰을 받는 것처럼 산부인과에서는 내진 진찰대라고 하는데 누워서 부인과 질환에 대한 진찰이나 또 산모분들의 경우에 임신 초기나 말기하는 내진 진찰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산부인과를 들러본 여성분들이라면 한 번쯤 보셨을 텐데 아마 남자분들은 생소한 공간이지 않을까 싶네요. 간단히 저희 병원의 내진실을 간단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튼이 보이는데 내진실은 보통 이렇게 커튼이나 문으로 구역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커튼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왼쪽에 자주색으로 보이는 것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내진 진찰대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흰 커튼처럼 된 거는 머리를 감을 때 눈을 가리는 것처럼 이렇게 직접 대면하는 것이 부끄럽기 때문에 환자분하고 의사 간에 이제 안에 가운데 이제 천을 막아두기 위한 목적입니다. 자주색으로 이렇게 길쭉하게 생긴 거는 발걸이라고 하는데, 이 버튼을 밟으면 이게 이렇게 쭉 올라가서 진찰하는 의사의 눈높이에 맞도록 이렇게 몸이 누워진 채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다리를 벌리고 속옷을 벗은 채로 누워야 되니까 좀 부끄러운 자세일 수 있는데 진찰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니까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치과에 가면 치과 진찰대가 있고 이비인후과에 가면 이비인후과가 있고 하다못해 이발소나 미장원에 가도 그 전용 의자가 따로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가운데 보이는 것은 손을 씻긴 세면대고요. 그리고 조그마한 램프가 있는데 질환이 어둡기 때문에 이렇게 빛을 비춰서 좀 밝게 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약병들하고 기구, 그리고 냉검사나 암검사를 하기 위한 브러쉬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 스텐처럼 되어 있는 이거는 질경이라고 하는 건데 저번에 한번 소개드렸죠. 질환에 기구를 넣어서 벌리기 위한 그런 목적의 기구입니다. 자, 잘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공간이 상당히 좁은 공간에 이것저것 물건들이 많아서 좀 뭐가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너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가게 되면 아, 이렇게 생긴 곳이 내진실이구나 생각하고 좀 공포감이랄까, 좀 쑥스러움이랄까 이런 걸 좀 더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